일월 십칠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어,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어, 나름대로의 어, 우수한 품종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일 번은 어, 황두화 금맥 한 촉이 되겠고요. 자, 이 번은 아주 우수한 극황색의 입변 서호반이 되겠습니다. 자, 삼 번은 태홍소가 되겠고요. 자, 사 번은 온누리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달마복륜이 되겠고요. 자, 육 번은 장단엽입니다. 자, 칠 번은 아, 이게 뭐 호복륜이라고 해야 할지, 예, 금계라고 해야 될지, 자, 나중에 자세히 설명 올리겠습니다. 자, 팔 번은 어, 천지개벽이고요. 자, 구 번은 금비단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단엽호로 제가 구입을 한 것인데, 음, 일단은 단엽은 아닌 것 같고 입변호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모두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은 어, 황두화 금맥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금맥인데요. 자, 금맥은 우리나라에서 어, 아주 빼어난 두화, 뭐 오글 속에 들어갈 정도로 아주 완벽한 화형을 보여줍니다. 어, 설판은 원설이고요. 그렇게 해서 어, 화판 여섯 개가 전부 다 원으로 되어 있고, 어, 내삼판, 외삼판 이렇게 해서 동심원을 그려서 모두 여덟 개의 원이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그런 두화인 것이죠. 그래서 캡 처리를 하면 또 이제, 어, 황색을 나타내게 되어서 어, 전시회에서는 뭐 황두화로 출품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 어, 금맥입니다. 자, 금맥인데요. 자, 요놈은 전진 한 촉입니다. 자, 전진 한 촉이고 잎장이 네 장입니다. 아주 아담하게 생겼고요. 뿌리, <coughs> 뿌리는 깨끗한 뿌리 두 가닥이 있고요. 눈은 아주 크게 이렇게 하나 굵게 붙어 있는 이십사 년 촉 금맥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요, 길이가 구 센티미터에 폭이 팔 밀리미터 정도 되는 그런 금맥이고요. 자, 가격은 칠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칠만 원입니다. 이 번은 극황색 서호반이 되겠습니다. 자, 요 서호반은 아주 막 그냥 색이 진하지, 진하다 못해서 거의 뭐라 그래야 될까요? 극황을 넘어서 버린 그런 엄청난 짙은 황색을 보여주는 그런 서호반이 되겠습니다. 자, 호피반, 호피반으로 치면 거의 대절반이 이렇게 잘 먹어 있는 그런 상태고요. 모촉에도 무늬 모습이 이렇게 잘 나타나 있습니다. 자, 이런 멋진, 어, 무늬를 가진 서호반이고요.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입엽으로 이렇게 쫙 서 있는 모습이요. 자, 우리가 이제 백서호반이 있고, 어, 이렇게 극황의 서호반이 있고, 사실은 이제, 어, 전시회 나가면 어느 것이 우세하다. 자, 이렇게 사람의 선호에 따라서 약간 달라지는 그런 모습이죠. 자, 요 놈도요, 한 뭐 일곱, 여덟 촉만 만들어 놓으면 어떤 명명품하고도 붙어도 지지 않을 만큼 그런 멋진 극황색의 서호반이 되겠습니다. 자, 정말 이쁩니다. 실물을 봐도 정말 이쁘고요. 자, 요 놈은 두 촉에 요렇게 신화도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는 도중이고, 뿌리가 약간 이제 이렇게 단화된 것도 있고 부실한 면이 있지만 또 요 놈이 자라면서 새 뿌리를 내려주게 되겠지요. 자, 그런 상태고, 어, 사실은 아주 고가에 구입이 된 그런, 어, 난초입니다. 자, 요게 사실은, 음, 백 단위가 넘어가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게. 자, 아, 근데 이제, 어, 요즘 시류가, 어, 이렇게 조금, 음, 경제가 안 돌아가다 보니까, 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또 판매 내곤 하는데요. 자, 저도 요게 뒤에 한 촉만 똑 떼놓았습니다. 자, 그래서 종자는 남겨둔 상태이고요. 그래서 요런 두 촉의 극황색 입변 서호반이라고 해야 되겠죠. 자, 요런 입변 서호반이고요. 자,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의 폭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실물 보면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아름답고요. 자, 신화 하나 힘차게 솟아오르고 있습니다. 자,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가격은 삼십이만 원입니다. 삼 번은 주홍소심 태홍소가 되겠습니다. 자, 태홍소는 대통령상을 수상을 한 그런 멋진, 음, 아주 대륜의 거의 홍에, 홍에 가까운 그런 화색을 보여주는, 음, 주금소심입니다. 원래 애초에, 에, 홍화소심으로 명명이 되었었죠. 자, 그런데, 에, 이게 전시회 나올 때 조금 발색이 미진할 때 또 나와가지고, 어, 주금, 음, 소심으로 바뀌었다가 요즘은 또 발색 기술이 발달을 해서 거의 홍화 소심 수준으로 뽑아내고 있는, 그리고 꽃 크기가요, 어, 그 어린애들 주먹만 할 정도로 엄청나게 큽니다. 그래서 세 대만 달아도요, 꽉 차버리는 그런 느낌을 주는, 그 뭐 대통령상 받을 만한 하죠. 자, 올 봄에도 각 전시회에서 대상을 가장 많이 부-, 받을, 어, 품종을 꽂으라 한다면 바로 이 태홍소가 아닐까 합니다. 자, 그 봄 이후에는 또, 어, 가격이 살살 올라가겠죠. 자, 요즘이 가장 싼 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요 놈은요, 새촉에서 신화가 하나 오르고 있고요. 자, 뿌리는 아주 깨끗하고 좋습니다. 그런데, 에, 요렇게, 에, 조금 요렇게 검은 반점들이 요렇게 조금 있습니다. 아, 잎에 이제 요렇게 있는데, 어, 조금 빛 관리 좀 잘 하시면 이런 검은 반점 없이 잘 키우실 수도 있고요. 자, 여튼 뭐, 어, 아주 세력이 좋았어요. 음, 전진촉은요, 잎장이 네 장인데 아주 그 세력이 좋습니다. 어, 전부 다 세 촉에서 신화를 이렇게 하나 올리고 있는 도중이고요. 자, 맨 뒤쪽은 아쉽게도 뿌리가 없지만, 자, 뿌리 충분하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화에서도 새 뿌리가 잘 내려주고 있는 그런 도중이지요. 그런 태홍소입니다. 자, 요놈 이십사 년 촉 기준으로요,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가 되고 폭은 일 센티미터 십 밀리미터 됩니다. 자, 그런 세촉의 신화 하나 태홍소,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입니다. 사 번은 어, 온누리 무지가 되겠습니다. 자, 온누리 무지인데요. 자, 온누리는 어, 중투로 터지는 순간 어, 그 몸값은 가히 짐작할 수 없을 정도로 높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온누리는 다른 무지촉들에 비해서 호나 중투로 터질 확률이 훨씬 높은 품종이고요. 어, 이 꽃도 두화로 피기 때문에 어, 만약에 중투로 터지고 한다면은 이놈 역시 중투 두화의 가능성을 어, 완벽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또 어, 화통 처리를 했더니 어, 주금두화로 폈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만은, 자, 그거는 뭐, 어, 화통을 씌워서 피운 것이기 때문에 어, 제가 직접 본 적이 없어서 뭐라고 말은 말씀은 못 드리겠고요. 혹시라도 만약에 에, 이런 중투로 터진 데서 어, 이렇게 복색화를 피운다면 주, 진짜 역사에 전무후무한 그런 어떤 주금, 두화, 중투 뭐 이런 걸 피우게 되겠죠. 뭐 이름도 헷갈립니다. 자, 그 정도로 수많은 가능성을 갖고 있어서 아주 인기가 높은 어, 온누리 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 작년, 즉 그러니까 이십사 년 전국대, 어, 저 무명품 전국대회에서 어, 특별 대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 등이죠. 자, 그래서 어, 봄전시에서는 꽃을 일 등을 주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제 이 등을 했던 그런, 음, 온누리였습니다.
자, 요 놈은요, 어, 전진의 전진 두 촉이고 또 신화가 이렇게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는 요런 모습입니다. 약간 탄화된 부분들이 이렇게 있는데요. 어, 요 놈은 제가 치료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깨끗한 뿌리들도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자, 요런 모양의 온누리이고요. 다만, 자, 모촉에 이렇게 검은 반점들이 이렇게 조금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세력을 받으면, 어, 깔끔하게 되겠죠. 뭐 전진촉은 거의 뭐 표시가 나지 않을 정도로 약간 뭐 좀 있는 듯 하면서도 그렇습니다. 자, 이놈은 잇끝 보이시죠? 자, 온누리의 잇끝입니다. 이게 단엽 중두가 되면 어마어마한 그런 잇끝 한번 보세요. 이렇게. 자, 완벽하죠? 음, 그래서, 어, 이놈은 뭐라 그래야 될까요? 어, 참, 그 말을 빠뜨렸네요. 자, 이 유전자 검사까지 마친 겁니다. 하도, 어, 이 온누리 이 무지도요, 어, 가품들이 많이 있어서, 어, 유전자 검사까지 완벽하게, 에, 마친 그런 상태의 온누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길이는 팔 센티미터고 폭은 십 밀리미터, 즉 일 센티미터에 이르는, 자, 두 촉의 신화 하나 온누리입니다. 자, 검은 반점이 조금 있다는 거, 어, 인지하시고요. 자, 가격은 이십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삼만 원입니다. 오 번은 달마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달마복륜인데요. 아주 아담하게 키운 다섯 촉짜리 달마복륜입니다. 정말 예쁩니다. 자, 이게 어, 어떤 사람들은요, 상작을 좋아하시고요. 어떤 사람은 이렇게 아담하고 예쁜 걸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선호도에 따라서, 어, 요렇게, 어, 하여튼 요놈은 햇빛을 많이 주고 키우면요, 어, 극황색으로 바뀌어지면서요, 키도 그렇게 크지 않고 낮아집니다. 그런 멋진, 어, 요렇게 달마복륜입니다. 아, 촉수로는 모두 다섯 촉이고요. 자, 요거는 전진촉이 두 촉이 되어서 아주 아름답습니다. 요렇게 보이십니까? 자, 요런, 어, 달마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요놈은요, 어, 길이가요, 어, 십일 센티미터의 폭이 십삼 밀리미터, 일 점 삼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그런 아담하고 예쁜, 어, 달마복륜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우리가 흔히, 어, 그렇게 부르죠. 장단엽이라고 부릅니다. 그죠? 자, 단엽인데 길이가 좀 길다 그런 뜻입니다. 용어 가지고 시비 거는 사람들 많아요. 장, 단 같이 들어간다는 자체가 모순 아니냐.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단엽 앞에 장자 붙이니까 좀 단엽 중에 긴 단엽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용어 가지고 뭐, 뭐 알아들으면 되는 거예요. 뭐 무슨 뜻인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니까 용어 가지고 시비 거시는 분들 이렇게 상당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근데 뭐 그냥 장단엽 이렇게 해주세요. 그냥 단엽인데 좀 길이가 좀 길구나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놈은요, 잔나사가 이렇게 깔려 있으면서요, 거의 플라스틱보다 더 두꺼운 육질을 갖고 있는 그런, 어, 단엽입니다. 근데 이제 키가 이제 이렇게 좀 크다는 거죠. 자, 아주 고가에 구입을 했었던 것인데요. 자, 요 전, 요거는 이제 조금 나이가 있는 촉에서 전진한 촉을 이렇게 받아내다 보니까 세력이 약간 떨어졌습니다. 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 놈은 정말 관상성이 뛰어납니다. 자, 뭐, 잔나사도 있고요. 억수로, 어, 경상도 말로 억수로 두껍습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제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요렇게 생겼고요. 어, 요렇게, 음, 되어 있는, 어, 장단엽 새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놈은요, 길이가요, 어, 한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도 십일 밀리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요거 재었습니다. 요거, 요거 재니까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십일에 십일. 자, 그런, 어, 그 장단엽 새촉입니다. 가격은 그래서, 어, 십일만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격은, 자, 십일에 십일 나왔으니까 가격도 십일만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칠 번은, 어, 호복륜 한 촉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들고 딱 보는 순간 남산간인 줄 아셨죠? 예, 얼핏 보면 그냥 남산간입니다. 어, 남산간 이렇게 해도 쏘가 넘어갈 것 같고요. 또 대대로라고 해도 쏘가 넘어갈 것 같고요. 아주 멋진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고 엄청난 두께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요렇게 이 남산간도 아니고 대대로도 아니에요. 그냥, 어, 호복륜이라고 제가, 어, 편의상 칭했지만은 거의 금계열 수준에 이르는 그런, 어, 아주 멋진 삼반복륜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좋아요. 음. 그리고 육질도 엄청 두껍습니다. 어, 그런, 어, 멋진 호복륜입니다. 자, 이렇게, 어, 호들이 착착 끄여져 있죠. 자, 요 호들이 착착 끄여져 있죠. 안쪽으로. 그래서, 어, 언제나 금계로 발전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을 갖고 있는 그런 멋진 호복륜입니다. 자, 빳빳이 서 있는 모습이요. 아주, 어, 우리가 흔히 그 얘기하는 복륜의 대명사들보다도 훨씬 뛰어난 모습을 보여주는 그런, 음, 상태의 호복륜 한 촉이 되겠습니다. 진짜 좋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뿌리는 둘로 이어서 일곱 가닥이고요. 어, 깨끗합니다. 그리고 눈도 이렇게 굵게 하나가 붙어 있습니다. 하나가 붙어 있고 또 요쪽에도 눈이 또 하나 있네요. 그래서 잘하면 두 촉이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세력이 있어서 두 촉이 나와도 충분히 키워 올릴 수 있는 그 정도 벌브도 잘 익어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뿌리 깔끔하죠. 자, 요런 어, 호복륜입니다. 자, 길이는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자, 남산간도 아니고 대대로도 아닙니다. 자, 그런, 어, 신품종 멋진 호복륜입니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가격은 삼십팔만 원입니다.
팔 번은 복륜화 천지개벽이 되겠습니다. 자, 천지개벽은 예명입니다. 어, 예명으로, 어, 천지개벽이라고 관요정에서 예명을 지어 놓은 상태고요. 자, 꽃은 거의 원판에 가까운 멋진 황복륜화를 피웁니다. 정말 실물을 보시면 아름답습니다. 저도 여러 번 피워봤고, 어, 다른 분들이 피운 것도 거의 똑같은 모습으로 피기 때문에 사진에 나가는 것처럼 거의 원판에 가까운 그런 멋진 황복륜화를 피우는 거죠. 잎하고는 완전히 달리 그렇게 피웁니다. 근데 잎도 사실은 저렇게 노수가 진 잎도 있고 해서 좀 너풀너풀거리기는 하지만 어, 나름대로 격식을 갖추고 있는 그런 잎이라 꽃도 그렇게 예쁘게 피는 것입니다. 자, 요 놈은요 두 촉이고요. 세력도 아주 좋습니다. 어, 뒤촉은 잎장이 다섯 장이고요. 어, 앞촉은요 잎장이 일곱 장이나 됩니다. 자, 그런 아주 자기 좋은 상태인데 아쉽게도 뿌리가 요렇습니다. 뿌리가 조금 부실하죠. 자, 요런 모양이고요. 자, 그런데 아주 다행스러운 것은 왕눈알이 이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서도 뿌리가 이렇게 나오고 있죠. 자, 그래서 어, 지금 뿌리가 좀 다소 모촉에서 부실하지만 뭐 다섯 가닥밖에 없지만, 어, 요 놈이 이, 자라면서 또 뿌리를 내리게 되면 충분히 꽃을 피울 수도 있는 그런, 어, 작황으로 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런 멋진 천지개벽의 모습이고요. 자, 요 놈은, 어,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어, 십이 밀리미터, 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정말 세력 왕성하지요. 자, 요런 천지개벽입니다. 자, 그래서, 어, 가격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구 번은 우리나라 최고의 호피환 중에 하나죠. 자, 금비단 두 촉이 되겠습니다. 자, 금비단, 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극황색의 무늬가 단절반을 아주 또렷하게 이루면서, 어, 진녹의 이 바탕과 아주 대비가 좋은 그런 명품 중에 명품 금비단이 되겠습니다. 자, 요 놈은 두 촉이고요. 신화도 요렇게 하나 붙어 있는데, 자, 요 놈은 뭐 자랄지 안 자랄지 정지를 했는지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 또 새로운 눈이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요 놈이 정지를 하더라도 큰 문제는 없어 보이고요. 자, 요 뭐, 어, 아주 녹이 많아서, 어, 그 뭐입니까? 저 신화를 키워 올리는 데는, 어, 아주 좋은 그런 환경을 조성할 것 같고요. 뿌리는 뭐 깨끗한 뿌리가 요렇게 많이 있습니다. 아주, 어, 잘 키워진 어떤 그런 모습의 금비단인데, 어, 세력을 키우느라고 이렇게 발색 작업을 조금, 어, 등한시 해가지고 무늬는 약간 못합니다. 예, 무늬는 못하지만 녹이 워낙, 어, 많기 때문에, 어, 이 자손 번식에는 아주 유리한 그런 금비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런 금비단 정말 한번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키워놓아서 손해볼 일이 없는 그런 금비단의 모습입니다. 자, 아주 좋아요. 자, 요런 금비단 두 촉입니다.
자, 길이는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오는 금비단 요 두 촉, 요놈의 가격은 사십삼만 원입니다. 사십삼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입니다. 자, 오늘의 상품 중에서요, 어, 가장, 어, 발전 가능성이 높은 그런, 어, 난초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원래는, 어, 단엽호로, 어, 이 구입이 되었던 그런 난초인데, 사실 단엽이라 부르기는 그렇지만, 아, 두껍기는 엄청 두껍습니다. 그 입변은 확실합니다. 어, 그 정도로 배골도 엄청 깊습니다. 자, 그런, 어, 요런 입변에 요렇게, 자, 요 무늬를 한번 보실까요? 보이십니까? 요렇게 무늬가 아주 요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만약 중투로 터지기만 한다면 엄청난 뭐라 그럴까요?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그런 멋진 난초입니다. 자, 뒤에서 보니까 무늬가 확실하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약, 어, 상반기가 있기 때문에, 자, 요거는 뭐 무늬가 없이 아예 무지가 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그 무늬가 이렇게 있는데, 이제 언제 이놈이 중투로 터지느냐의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사실은 이제 이런 걸 한번, 이런 것만 쫙 한번 저는 키워보고 싶어요. 그래서 중투가 몇 퍼센트나 터져 나오는지. 이제 그러면 중투가 되면은 이제 뭐 다른 거 다 본전하고도 또 남게 되는. 자, 여기도 무늬가 보이십니까? 자, 요렇게 무늬가 요렇게 잎장마다 요렇게 시로들이 잘 들어 있습니다. 자, 요런, 어, 옆골 보이시죠? 자, 엄청 두껍습니다. 그 뭐 하기사 단엽이라 했을 정도니까 어떻겠어요? 자, 배골 엄청 깊죠? 자, 뿌리는 요렇습니다. 뿌리는 둘의 여섯 가닥이 요렇게 있네요. 자, 발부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서 이렇게 되어 있고, 눈도 요게 한 개 하얗게 보이십니까? 아, 저렇게 이제 생성이 되고 있는 도중입니다. 자, 요런, 어, 우리 자, 그 입변의 호가 되겠습니다. 자, 길이는 구 센티미터고요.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잎장은 모두 네 장에 요렇게 한 장이 더 있죠. 자, 요렇게 해서 네 장 반 정도의 잎장이 있고요. 뿌리 여섯 가닥이고요. 자, 요렇게 되어 있는, 어, 입변호가 되겠습니다. 자, 구에 팔 밀리미터, 가격은 이십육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운 한번 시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어느새 또 주말이 되었네요. 어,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열 가지 품종을 이렇게 한번 올려봤습니다. 어, 우수 품종들이 상당수 포함이 되어 있어서, 어, 오늘은 보는 재미가 좀 있을 것 같은 그런 날입니다. 어, 잘 한번 살펴보시고, 어, 마음에 드는 품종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날씨가, 어, 상당히 춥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독감이 아주 유행입니다. 그래서, 어, 연세 있으신 분들의 사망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그럽니다. 자, 그만큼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할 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사람도 마찬가지고 난초도 마찬가지고 건강해야 뭔가가 훗날을 바라볼 수 있는 것이겠죠. 자, 어? 우리가 이렇게 또 하루하루 재미있게 또 즐겁게 이렇게 살다 보면 건강도 지켜지리라고 생각이 들어집니다. 즐거운 애란생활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입니다.